연화산 옥천사 청소년 마음 치유하는 명상캠프 개최. 지치고 상처받은 마음, 명상으로 치유. 내면의 성찰과 정체성 찾아가는 과정. 청소년들, 나에 대해 알게 된 소중한 시간. 옥천사 주지 마가스님이 청소년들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는 청소년 명상캠프를 옥천사에서 열었다. 프로그램의 부제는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을 통해 학업 스트레스와 바쁜 일상을 보내며 지치고 상처받은 청소년들에게 마음의 휴식과 자아에 대한 성찰의 시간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었다.
이제 그래서 늦게 잤어? 어, 그래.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참여한 캠프는 청소년들에게 내 마음을 오롯이 바라보는 과정을 통해 삶의 주체가 나라는 인식의 전환을 유도하기 위한 명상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진행됐다. 옥천사 주지 마가스님은 명상의 대가답게 2박 3일 동안 알차고 특화된 명상 프로그램으로 캠프를 꾸몄다. 좌선명상, 걷기명상, 숲속명상, 차명상, 해탈명상, 잠자기명상, 소리명상, 애극깨뜨림 등 청소년들의 눈높이에 맞춘 명상이 눈길을 끌었다. 청소년들이 명상 캠프에 입소하여 첫 번째 프로그램은 천년의 고찰 옥천사에 대한 역사와 설화를 부경대 이영란 교수님이 하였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학생들한테 역사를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근데 역사 중에서도 특히 불교사, 불교의 역사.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불교가 들어온 지 1700년이나 됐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고구려, 백제, 신라 다 들어보셨잖아요. 조선도 들어보셨죠? 요즘 선생님들이, 친구들이 역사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그럼 우리가 그런 것도 몰라? 근데 역사에 대해서 그 역사, 수많은 역사, 2000년의 역사 중에서 불교가 차지하는 게 1700년이나 돼요. 그래서 그 역사를 설명하는 게 저의 주전공입니다. 여기는 옥천사예요. 옥천사 혹시 뜻이 뭔지 알고 오셨어요? 누가 알까요? 옥천사? 우리 제일 동생 친구 옥천사가 몰라요? 몰라요. 자, 옥천사는요, 옥같이, 옥은 중요한 거잖아요. 이런 게 옥이에요. 옥. 보석으로도 옥이지만, 실제로 보석으로도 옥이지만, 옥은 좋은 거, 귀한 거를 말할 때 옥이라 하잖아요. 옥 같은 샘물이 흐른다 해서 옥천사예요. 그래서 옥천사를 그러면 누가 지었나? 의상대사 들어보셨어요? 자, 의상대사.
종이로 만든 탈을 쓰고 자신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해탈명상은 청소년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자신의 장점과 고쳐야 할 부분을 스스로 생각하고 말하는 시간을 통해 마음의 위안을 얻었다고 참가 청소년들은 입을 모았다.
자, 2분 남았습니다. 노래 부르세요. 2분 동안 노래 부르세요.
저 노래 완전 잘 못 부르죠.
자, 오케이. 자, 장점 얘기해 주세요. 당신 이런 거 참 멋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참 멋있어요. 라고 얘기해 주세요.
뚜렷한 사람 같아서 멋있어요.
2분 멋있는 데는 얘기해 주세요. 한 사람씩. 자, 우리 친구 멋있는데 매력 포인트 얘기해 주세요.
저도 잘해요.
들어.
원래 통통한 편이었는데 그 계기로 살을 한번 빼보자 해서 다이어트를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저 고성 살아요. 그냥 봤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말 체중까지 나가게
템플스테이 어떻게 알았어요?
친구 부모님이
되면서 몸이 많이 약해지고 하면서 몸이 약해지니까 자연스럽게 정신적으로도 힘들게 돼서 유학을
그래서 고성고등학교. 왜요? 대학교 안 좋은 데 놀리게요?
아니요.
억지로
막장 드라마 보신 적 있어요?
막장 드라마?
막장 드라마.
한 번 보지 않았을까?
저 드라마 뭐 보셨어요?
드라마.
저 그러면요, 태양의 후예나요, 구미호전이나요, 아니면은 사내막선이나요, 펜트하우스나 뭔가 있어요?
펜트하우스 개재밌어요. 다 봤어요.
아, 다 봤어요? 비밀의 남자는요?
에? 그거 처음 들어봤는데?
자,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오늘 저녁에 뭘 하고 싶어요?
치킨 먹어요!
내일.
아침 예불과 명상이 대웅전에서 마가스님이 진행하였다.
오늘 의상대사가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게 이제 우리 마당에 그려져 있는 대나무로 그려져 있는 법성게, 해인도라고 하는 그 법성게를 만드신 거예요. 오늘은 가기 전에 우리 해인도 법성게 한 바퀴 돌 거예요. 자, 너나 나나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은 다 주어져 있지요. 이 주어진 이 시간을 값지게 사용할 것인지 값 없이 사용할 것인지는 나의 선택이에요. 오늘은 좋은 날.
오늘은 좋은 날.
한번 나눠보세요. 옆에 같이 오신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나눠보세요. 씩 웃으면서.
둘째 날 독수리 먹이주기 체험 행사는 생명에 대한 존중과 가치에 대해 깊이 성찰하는 기회를 제공했다.
우리를 바라봐야 돼요. 우리 짐승들은 자기들이 스스로 조정하고 우리 사람들은 계획에 의해서 하려고 하잖아요. 계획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실망을 하고 화를 낸다는 거죠. 이럴 때 늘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받아들이는 마음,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요. 이제 밖에 나 고맙습니다. 오케이.
점심 공양을 마치고 오후에는 반야월 선생님의 소리명상과 청량 다해원 유명조 원장의 차명상을 하게 되었다.
진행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한 방울 떨어진 이 차잔이 큰 어른 잔입니다. 제일 큰 어른 올리고, 큰 어른 잔은 항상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그냥 이렇게 씩 가면 안 됩니다. 이 상의 끝까지 밀어주고 왼쪽으로 가는 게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를 받치고 놓고 놓고 손바닥이 앞으로 보면 실례입니다. 요 2지와 3지를 이렇게 가지런히 해서 살짝만 이렇게 밀어서 여기 상자가 가져가도록 그렇게 하고 막 이렇게 몸을 숙이거나 그렇게 하는 거고 참 실례입니다. 내가 손이 어줍잖지 않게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서 그대로 와서 다시 와서 올리고.
저녁에는 타종과 더불어 옥천사 주지 마가스님은 이번 청소년 명상 캠프에서 잠자는 당신의 잠재력을 깨워라을 에그 깨뜨림이라는 명상으로 진행하였다.
아, 먹고 싶어.
자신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는 에그머니, 나와 생활 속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인 병아리의 탄생, 누워서 진행하는 명상 몸과의 화해 등이 마련됐었다.
스님이 가장 못한 게임이 369 게임을 못해요. 한번 시범을 보여봐. 369 게임.
3, 6, 9, 3, 6, 2, 아, 뭔 소리야.
병원이 해봐.
3,
4, 5, 7, 8,
10,
11, 12,
14, 15.
아닌데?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12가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다,
네?
네? 3, 6, 9.
13이 맞습니다.
아, 3, 6, 9니까 박수만 치면 되는 거야?
네, 3, 6, 9, 3 숫자만
안 끊겼어.
아, 그래.
다 치면 돼요.
그럼 뭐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뭐, 이렇게.
네?
<laughs> 뭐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병아리처럼 이렇게.
7, 8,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해야지.
아, 처음부터
그럼, 이제 시작하자.
아, 3, 6, 9,
3, 6, 9, 3, 6, 9, 3, 6, 3, 6,
3,
3, 6, 9,
9, 엥?
1!
2,
4,
5, 7, 8,
10, 11.
엥?
12.
14!
에?
3이랑 6이랑 두 숫자가 들어갈 때만 박수 치면 됩니다.
아니, 아, 14 하면서 치면 안 돼?
예.
그럼 입으로만 14 그래야 돼?
예, 3, 6, 9 안 들어가는
룰을 몰라서 그래요, 룰을. 그러면 숫자만, 처음에 시작할 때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예.
네.
네.
아, 시작하자. 이쪽으로 돌자, 그러면.
네.
3, 6, 9, 3, 6, 9, 1!
3, 6, 9,
3, 6, 9.
아, 박수 치면 안 된다 그랬지? 1!
2,
4, 5,
7, 8, 7,
11,
12,
4.
15,
17, 18.
21, 22.
누가, 어?
벌칙 있어요? 벌칙 있어요?
벌칙 있지. 이거 하나 먹기 벌칙 있지.
네? 대박!
자, 다 가자, 벌칙.
나도 틀릴 거야.
자, 다 가자. 억지로 틀리면 못 먹어.
이거 상 아니에요?
응?
상 아니에요? 틀리면 먹는 거예요?
오.
우와.
틀린 사람이 먹는 거야?
일부러 벌칙 당해.
<laughs> 아니야, 그러면 다 알아.
일부러 틀릴 것 같은데요.
자, 시작해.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5,
자, 위에다가 자기 이름 조그맣게 쓰고, 자, 이름 쓰고.
자, 누구누구의 긍정명상. 긍정명상. 자, 긍정의 반대는 부정이지. 그지? 부정. 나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아이고 손가락도 짧고, 무다리고, 어쩌고 어쩌고 핑계 대면서 자기를 자꾸 비하고 자기를 내리깔고 단점을 찾아내는 걸 부정명상이라 그러고, 긍정명상은 따라해요. 그래도 이만해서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그걸 적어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 나이 수만큼 적는 거예요. 1부터 자, 숫자 쭉 적어놓고, 자, 숫자 쭉 적어놓고, 나는 두 눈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아, 나 10개다.
그지? 자, 눈 감고. <laughs> 자, 눈 감고 가만히. 내가 나의 장점을 찾아서 적어보고, 또 다른 친구들의 장점을 들어봤는데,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어떤가? 나에게도 이 많은 장점이 있었는데 그동안 찾아내지 못하고 밖으로만 밖으로만 찾아 헤맸던 나, 이미 나는 다 가지고 있는 것. 자, 합장하고 따라합니다. 내가 나의 단점을 하나 찾아내면 불행지수는 1이 되고, 단점을 100가지를 찾아내면 불행지수는 100이 됩니다.
불행지수는 100이 됩니다.
반대로 장점을 하나 찾아내면
반대로 장점을 하나 찾아내면
행복지수는 1이 되고,
행복지수는 1이 되고,
장점을 100가지 찾은다면
장점을 100가지 찾는다면
행복지수는 100이 됩니다.
행복지수는 100이 됩니다.
우리 사랑받고 싶죠? 인정받고 싶죠?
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만큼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사람, 내가 원하는 만큼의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사람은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나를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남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다는 거죠.
인정받으려고만 한다는 거지. 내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내가 나를 진정으로 인정해 줄 때 남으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고 남을 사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랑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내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할 줄 아는 그 시간이 바로 오늘 자기 긍정명상 시간이 됐습니다. 자, 오케이. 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제 자기 걸 쓰고 남의 걸 또 들으면서 새롭게 알게 된 또 느낌을 한 사람이 30초씩 얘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민정이부터 먼저 해보세요.
에그 깨트리기 시간에서 찾은 장점을 이끌어내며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이 시간이 나에게 어떤가?
나에게
지금 이 시간이
소중하다.
소중하게 생각돼서 기분은?
기분 좋다. <laughs>
<laughs> 오케이. 또 누구 거 한번 해볼까? 누구 거?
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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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죠.
아, 예. 그러나? 그래요. 오랜만에 진행자로서만 그냥 쭉 해왔었는데, 여러분과 함께 제 자신에 대해 쭉 적어보는 시간, 굉장히 내 인생을 정리하는 듯한 시간이어서 굉장히 홀가분해지고 편하고 좋았고, 우리 친구들도 여러 얘기들을 통해서 듣다 보니까 또 앞으로 또 이런 캠프가 열릴 때 어떤 식으로 어떻게 지도해야 되겠다라는 게 와닿고, 또 각자들 마음속에 다 보배들이 다 가지고 있구나. 남과 비교할 수 없는 자기만의 보배들이 다 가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잘 꺼내서 잘 닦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소중하고 귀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계란을 밖에서 깨면 후라이가 되고, 안에서 깨고 나오면 병아리가 됩니다. 여러분, 후라이가 되고 싶어요? 병아리가 되고 싶어요?
병아리요.
그래서 이 시간이 마련됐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이 에그 깨뜨림이잖아. 스스로 깨고 나오는 거야. 밖에서 깨주면은 어떻게 된다고? 후라이밖에 안 되잖아. 마마보이, 마마걸밖에 안 되잖아. 스스로 자기를 자기 안에 보배를 찾아가지고 확 깨고 나오면은 정말 보석 같은 아름다운 사람이 되겠죠. 네, 그래서 저녁 시간 이렇게 가져봤어요. 편안한 밤 되세요.
선생님, 담배.
사람의 신분은 태어나면서부터 정해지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귀한 행동을 하면 귀한 사람이 되는 거고 천한 행동을 하면 천한 사람이 된다 라고 하는 게 불교의.
또한 마가스님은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천상천하유 아독존이라는 하늘 위와 하늘 아래에 오직 나 홀로 존귀하다.
여러분들이 이제 천한 행동 할 거예요? 귀한 행동 할 거예요?
나는 비단 석가모니 부처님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일 수도 있다.
나라고 하는 건 누구랑 바꿀 수 없어.
그러므로 이렇게 본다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탄생선언은 이 세상 모든 존재 가운데 가장 고귀한 것은 오직 자기 자신뿐이라는 그야말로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명상 시간을 갖게 되었다.
아이유랑 여러분 바꿔 안 바꿔? 다인이 아이유 좋아해? 아이유? 아이유? 그치? 아이유 바꿔? 목숨 바꿀 거야? 아무도 내 목숨과 바꿀 사람은 아무도 없어. 나라고 하는 건 그렇게 귀하다는 거지. 생명 있는 것은 다 귀하다는 거야. 그 귀한 사람이 귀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 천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자기가 자기를 본다는 거죠. 남이 남에게 보여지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자기를 보는 거죠. 화장실에 가서도 자기를 보는 거야. 생각, 지금 하고 있는 이 생각이 귀한 생각인지 천한 생각인지. 민경이를 괴롭히는 옆에 친구가 있는데 화장실에 가서 입을 열고 혼자 막 써. 나쁜 년, 썩을 년, 죽어버려라, 개 같은 년. 막 이렇게 막 쓰고 있으면은 1번 귀하다, 2번 천하다, 몇 번? 예, 늘, 자, 따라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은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은 나의 미래가 됩니다.
나의 미래가 됩니다.
여러분 잘 살고 싶죠?
네.
성공하고 싶죠? 아무도 실패로 가고 싶지 않아. 그러면은 뭘 보라고? 지금 이 순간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을 잘 보라는 거야. 그래서 내 행동이 나를 천하게 만드는지 불행으로 만드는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동 하나가 나를 행복으로 이끄는 씨앗을 심고 있는지 보자는 거야. 지금 이 순간 됐지? 내가 심고 있는 씨앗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나는 행복의 씨앗을 심고 있는 행동을 하고 있는지, 지금 나는 행복의 씨앗을 심는 말을 하고 있는지, 지금 이 순간 행복의 씨앗을 심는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나를 봐야 된다는 거죠. 행동, 말, 생각. 언제? 지금. 지금. 이것만 하고 있으면은 우리는 불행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삶을 가서 잡는 게 아니고, 내 행동이 씨앗이 되고 있는지, 불행의 씨앗이 되고 있는지, 내가 내뱉는 이 말 한마디가 행복을 위한 씨앗이 되는지, 불행을 위한 씨앗인지, 내가 하고 있는 이 생각 하나가 행복을 위한 생각인지 불행을 위한 생각인지 내가 나를 봐야 된다는 거야. 따라할까요? 명상은 지금 이 순간 내가 나를 보는 겁니다. 꼭 이거 명심해야 돼요. 내가 나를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 내가 나를 안 보고 누구를 봐? 이름표. 경은아, 누구를 의식해? 누구를 의식해? 남을 의식하잖아. 그지? 옆반에 멋있는 남학생을 의식하고 다른 사람을 의식하고 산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산다는 거야. 그러면 내 인생은 어디로 가버리고 없다는 거야. 껍데기 인생이 된다는 거야. 내가 나를 인정하는 삶.
108배하며 염주 꿰기와 나는 내 마음의 주인공도 특별한 경험으로 기억했다. 청소년들은 새벽 5시에 일어나 예불하고 잠자리에 들기까지 꽉 찬 하루를 보내는 일은 일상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힘든 과정이었지만 성취감과 보람을 느꼈다고 입을 모았다. 명상 프로그램의 효과는 기대 이상이었다. 캠프를 마친 청소년들은 나를 찾는 첫걸음, 마음의 정화와 평화, 터닝포인트이자 주인공, 나는 무엇인가 나에 대한 성찰, 이 세상의 주인공 나야 나 등 제법 어른스러워진 마음의 변화를 소감으로 남겼다.
눈을 감고 자기를 보는 거예요.
캠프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스트레스가 가득한 일상에서 벗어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자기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자기를 봐. 눈을 감고 나면은 스스로 아, 나 몇 점이구나 이게 나오는 거예요.
처음엔 캠프 참가에 반신반의하고 주저했던 청소년들도 캠프를 마치고 나서는 나를 가장 사랑하게 하는 방법을 배웠다.
눈 감아버려. 한 번 더. 하지 말고. 자, 준비. 아직껏. 아직껏.
명상을 통해 잠시나마 호흡에 집중하며 잡생각들에서 벗어날 수 있어 좋았다.
해버리지 뭐. 준비. 하나, 둘, 셋.
홀로 잘 사는 방법을 배웠다. 어떤 일이든 시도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이다. 남에게 절을 받는다는 경험이 특별했다. 지금 나를 괴롭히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알 수 있어 뜻깊었다.
100점 항상 나왔어.
나도 모르게 외부에서 받고 있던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좋았다. 등의 긍정적인 마음의 변화를 이야기하며 집으로 돌아갔다.
심사위원 나왔어. 심사위원. 자, 심사위원.
옥천사 주지 마가스님은 학교와 교우 관계에 적응하지 못하는 학생을 우연히 알게 됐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스님께서 찾아주셨으면 좋겠다는 학부모의 부탁을 받고 청소년 명상 캠프를 진행하게 됐다며 캠프를 열게 된 계기를 밝혔다.